근데 집을 못 가긴 했어, 근데 기인이?
연약해, 연약해, 연약해!
기인이 3,300원 들고 있었어! 와, 클로저.
카사딘 약속의 16레벨. 약속 누구랑 한 거야? <laughs> 아니, 누구랑 한 거야, 약속을? 아니, 야, 나는 안 했어, 나는 야.
미치아랑, 미치아랑.
<laughs> 미친, 미친.
미치아랑 했어, 미치아랑.
MB도 진짜, MB랑 페이즈가 이번 그 스프링에 진짜 신인으로 많이 보여주는 것 같아. 물론 MB는 처음 첫 시즌 아니지만.
그러니까 역시 류 감독님 그 5세트를 가시긴 하겠네.
그리고 류 감독님이 선수 시절 어디였어?
KT 아니었나요?
KT였잖아.
아,
그 DNA를 알고 있을 수도 있단 말이야. 아, KT 블루?
블루로 바꿨어.
와.
좋아.
우리? 이제 진짜 숨겨진 카드 보여준다.
이게 맞는 것 같아.
이런 느낌?
아, 이게 맞는 것 같아. 이게 맞는 것 같아. 이게 맞는 것 같아.
밴 픽 시작한다.
그래. 근데 윌러 50은 좀 싫다.
레드에서 리브 샌드박스가 또 맛있는 밴 픽을 할 수도 있거든?
아니, 아직 못 봤으니까.
루시안 나미 가져올 수도 있어서 니네 루시안 나미 안 자르면.
우리가 <laughs> 루시안 나미 하자.
아, 돼요? 돼요?
오히려 레넥톤을 밴하네? 그러니까 지금 기인 레넥톤 좀 사기거든?
응.
미친이야, 그냥 미친.
아, 우리 KT 젠지한테 보내가지고 암살 시켜놔야 되는데. <laughs>
아,
좋아, 좋아. 립센 화이팅 하자. 우리, 아니, 이겨보자, 일단 이 경기.
루시안 밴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래도 사일, 하긴 사일.
루시안 나미 풀렸어.
아, 근데 확실히.
근데 아까 루시안 나미 풀렸을 때도 아펠 셋이 가져가긴 했어.
아, 그러냐. 세주아니가 살았네.
커주하니.
그래, 커즈 세주, 커즈아니는 못 막지.
또 내, 못 막진 않아. 막혀, 다. 자, 우리.
너네 50 한 번 했어? 우린 세주 한 번 할게.
그래, 요네가 오늘 칼을 다 걸릴 수, 수학? 우리는 수학팀이야. 바이.
왜 너 맘대로 립센박 수학을 만드냐고.
아니야?
<laughs> 뭘.
아, 수학. 교전 잘하고 약간 이런 거.
아니, 수학이랑 기준을 못 생각.
수학적으로 딱 계산하고 그냥 이렇게 들어가고 이런 거지 뭐.
크산테 선픽.
블리츠 하자, 시우야. 블리츠 어때, 블리츠?
아니면 서포 상대 거 보고 와도 되고.
그러니까 근데 블리츠가 여기서 밴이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래, 베이가가 있네. 아, 그래. 무슨 서포트 뽑아.
아예 합을 이룰 수 있는 챔피언들을 아래쪽으로 밀어.
근데 베이가를 줬는데 안 했네. 클로저는 베이가가 확실히 안 어울리긴 하지. 오!
이게 T1식 해법.
캐리 대결하자.
T1은 그때 근데 그 카사딘이 보여주진 않았어.
아, 그치.
카사딘 23만에 게임이 끝나버려가지고.
아펠도 잘라버려.
아니 여기는 다른 거 자르는 게 낫지 않아? 루시안 나미 쪽 견제하는 게 낫지 않을까?
고민을 할 것 같네요.
루시안 나미 잘하지.
외면할 수는 없죠.
자, 뭐 준비한 게 있을 거야. 그냥 대책 없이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았을 거거든?
이번 배치 상황에서는 사실상 뭐 T1만
자야라칸?
자칸이 또 가능성이 있긴 하고.
근데 자야 뽑으면 라칸 그냥 우리가 뽑아버리면 돼.
라칸을 보면 되지.
그럼 우리가 자야 서포 돌리면 돼.
하나씩 잘라준 느낌이.
가능해?
우리 다 돼.
과연 뭐 자야라칸 쪽으로 그냥 아펠리오스랑 파트너로
자칸이 괜찮은데? 그치.
자야를 먼저 뽑았네?
이렇게
근데 라칸 제리 라칸은 별론 거라서.
자야를 먼저.
그냥 레오나
라칸은 가져가라는 거 같은데? 가져가라? 가져가라는 거 같은데?
겠다.
아, 이걸 일부러 라칸 가져가라 한 거겠지.
그럼 레오나이?
어? 아니 당황한 거니? 아니지? 어, 카엘 아니지?
물론 여기서 KT는 top에서 이왕이면
오!
와, 근데 이런 AD가 나올 거라고 쉽게 생각은 못했는데.
홀리 몰리 긴도 우르곳 종종 쓰거든요? 기르곳? 레오나 할 줄 알았어.
기인만 선택했던
기르곳 뭐야 기르곳! 아, 근데 우르곳 아직까지 쓰는 선수가 있다? <laughs> 레전드. 레드오픽인가 저거? 뭐지?
같아요.
자야가
박스가 분명 용 쪽을 많이 선호하는 타입인데
우리가 맨날 그 MB 칭찬할 때 누구 같다 그래요?
유연하게 잘 꺾으면서 돌아갈 수 있을지.
룰러?
룰러의 시그니처 챔피언 뭐예요?
나쁘지 않다고
이즈리얼.
자야. 그 스킨의 주인이잖아요. 스킨의 주인.
<laughs> 이즈리얼이 더 기억에 남지 왜? 아, 삼성 갤럭시.
이즈리얼도 잘하지. 이즈리얼도 잘하고 제리도 잘하는데 자야잖아요 또.
아, 삼성 갤럭시야.
아, 보여주자.
그러네, 왜 자야 했냐?
치고 올라오면서 많은 분들 선물 같은 그런
아, 자야 그때
그때 안 봐가지고. 제대로 안 봤어요.
그때 저는 좀 아팠거든요.
아, 그치.
립스 화이팅! 립스 화이팅!
와, 또 파이팅 못하겠네. 와.
전략이었죠?
진짜 도라이다. 이거 파이팅 못한 팀이 계속 지는데?
어, 전략이었죠 그냥.
리브 샌드박스가 넘어가 있습니다. 세 번째
우르곳.
같은 경우는 뭐 한타를 끝내버리는 한 방도 있으니까요.
생긴 것도 세 보여. 어? 어?
어, 2배였네. 이러면 1렙 들게 못하는데.
좋아요.
일단은 카사딘 많진 않아요.
어, 1렙에 2배였네.
완전 저렙 단계 때는.
점멸 Q? 에이밍?
그런 그림들이 있었고요.
까비.
이쪽을 향해서 이동해 봤습니다.
점멸 QQQ?
1세트 이미 뭐
아, 무빙 좋은데.
좋아.
1세트
근데 버돌은 우르곳 만나면 좀 당황스러울 수 있어. 저건 뭐 어떻게 상대하는 거지?
직공 터트리기. 직공 어떤데 아프지?
날아다니는 장면.
근데 이게 인식이 중요해. 안 아프다고 생각하면 안 아픈 거야.
아, 리엔즈가 라칸 첫 번째 픽입니다.
근데 진짜 우르곳 어떻게 상대하는지 아나?
0승 1패거든요. 일단 우르곳.
네.
카사딘 7.
아, 그러니까요.
오. 일단 근데 다 잘하는 사람들만 썼네.
데이터들이 혼합돼 있긴 한데 그러니까 자주 나오진 않아요. 요즘 기준으로 봤을 때.
맞아요.
와, 역시 적정글 침투율 1위.
그러네. 근데 클로저도 잘하는 미드 중에 하나니까.
그치.
근데
나한테는 클로저가 4위야. 그렇지, 거기로. 아, 까비?
3위가 누구시였죠?
저 초비나 BDD요.
그게 바로 BDD입니다.
아,
<laughs> 클로저는 4위야. 당신이 말했죠?
아, 진짜. 아니, 근데, 아니, 그 순위가 고정은 아닌데, 자.
3위는 BDD. 와, 맛있다, 맛있다. 세자리다, 이 자식아. 평타, 이 자식아. 카사딘이잖아. 너네 카사딘이잖아.
아, 그 미련 느껴가지고 그러면 안 된다. 그냥 물러날 때 과감히 물러나야 돼.
자식아.
아, 기분만 나빠, 기분만. 저런 거 입고 지금 상황에서 최선의 플레이를 하나씩 하나씩 해야지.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너는 지금 CS 2배 차이다, 정글.
먹을 게 없네.
이게 세주아니, 감히 세주아니를 풀어?
bottom한테 힘도 실어주고 베이가한테 힘도 전달되는
거제 세주아니는, <laughs> 거즈는 세주아니 잡으면, 그래, 한 체력 400 정도 올라가거든?
블루만, 아, 그냥 바위게? 그래. 아,
놔둘 생각도 별로 없어 보입니다. 굉장히 상대편을 괴롭혀줄 준비하고 있는 커즈입니다.
오케이. 상대 동선 체크됐고.
역시 상대편 정글 침투율이 높은
에이, 이 자식아, 맞겠냐?
네, 튼튼한 좋은 초반의 판단이 있었습니다.
안 맞지, 이 자식아.
그러니까 저게 bottom이, 그러니까 레오나 자야가 각
근데 리헨즈 Q가 오늘 한 대도 안 맞는데요?
그니까 Q랑 W랑 스킬 바꿔놓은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약간.
아니, 어떻게 저렇게 못 맞을 수가 있지?
bottom적으로 리헨즈가 내려와 있습니다. 리헨즈가 순간 윌러의 바위를 좀
평타는 근데 못 피해. <laughs>
그니까 안 피해도 될걸, 근데 평타는?
아, 그래, 그래?
평타는 안 피해도 될걸?
아니야.
라칸 평타를 피할 필요가 없을걸?
좋아. 다 Q 맞췄다. 좋아. 자신감 찾기. 0점 찾기.
mid나 bottom이나 KT가 꽤나 편하게 진행됐다는 게 보이고 있고 정글 간의 차이도 좀 드러나고
예.
자, 클로저.
어우, 스택 맛있다.
차이가 조금 더 나네요.
그렇죠. 리브 샌드박스한테는 시간이 좀 필요하면서
지금 어떻게 할 거야? 바이 망했는데, 인생.
6렙 찍고 나면 나아요.
괜찮아, 괜찮아. 점만 잘 찍으면 돼. 그 제리한테.
주도권을
좋아요. 전라인 다 이기고 있는데 어떻게 할 건데?
흔히 말하는 3라인 주도권이 나왔다고 표현을 드리는데 그러니까 KT가 그걸 너무
예.
Q 봐라. 회복량 봐라.
아, 세주아니가 저기.
어우.
사이에 세주아니가 진행 중입니다.
이게 바로 초반 동선.
와, 정글.
세주아니의 위치를 하고 있어요.
동선의 신 커즈 강림했다 또. 자, 커즈가 동선 잘 짜는 날은 진짜 잘 짜거든.
이미
아유, 맛있다.
까비, 레오나 Q로 스틸할 수 있었는데. 봐줬다?
오케이. 고맙습니다. 봐주셔서. 더 봐주세요.
베이가가 집도
근데 와, 미드 이제 텔 타는데? 그냥.
계속 압박을 하고
그림들을 정말 잘해주고 있는 BDD 같습니다.
아, 이거.
네.
어?
어?
어? 자, 정화 뺐고, 일단 뺐고.
오케이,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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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하자.
오케이, 오케이. 정화 뺐다, 정화 뺐다.
여기까지 하자, 여기까지 하자.
정화 뺐다.
사실 이건 연기였다, 세주아니?
집가.
집 가야 돼.
봤다, 이거. 점멸까지 줬다. 점멸까지, 아니, 구라야, 구라야.
안 썼어, 안 썼어, 정말 안 썼는데? 6렙인데, 6렙인데?
근데 우리도 6렙인데? 우리도 6렙인데? 우리도 카사딘 6렙인데?
아니, 아니.
우리도 카사딘 6렙인데?
우린 커즈가 6렙인데? 커즈가 6렙인데?
그건 안 물어봤는데? 나도 아는데?
너 5렙이잖아. 너 CS 36개잖아. 너 저마다 하나밖에 없잖아, 이 자식아.
커즈아니가 6렙이라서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커주아니 어떻게 막 커즈, 어떻게 막을 건데?
아.
너 뭔데, 너 뭔데, 너 누군데?
그래서 커즈, 니라고 했으면 약간 좀 괜찮은데.
그럼 맛없어.
맛없어?
그럼 맛없어. 그냥 적정글 침투.
1위의 위험을 보여준다. 1위.
어떡해, 어떡해, 너 어딜 가? 이 자식이.
어?
어딜 그냥.
어쩔 수 없이 눈물을 흘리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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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는 봐줄게. W가 쿨 안 도니까.
그 한 번 떠는 선 넘었어.
아, 그지, 그지.
아, 이거.
풀로 들어왔네, 풀로 들어왔네.
엄청난 손해로 이어졌을 텐데. 6렙 평생 못 찍고 라인 계속 못 먹는 거거든요, 사실.
근데 그래, 좋은 판단이다.
이게 바로 세주아니다, 이 자식아. 커주아니 못 만나봤지? 오늘.
자, 이거, 이러면 나가지도 못하는데, 이러면?
너 애도 5렙이잖아. 어? 너 그러다 걸리면 죽어?
몰래 나가, 몰래 나가, 몰래 나가.
<laughs> 도망쳐?
<laughs> 어?
잠깐만.
몰래 안 나가?
야, 라칸 있는데?
아, 라칸 있는데.
라칸 있는데 모르는 것 같은데? 너 라칸 있어, 우리?
어? 아니, 근데 우리 자야가 붙어? 어?
그럼 너 뭐 어떡할 건데?
뭐.
뭐, 레드 하나 먹을까? 강타 싸움인데, 이거? 아, 근데 우리 강타가 더 센데?
<laughs> 아니, 세 명이서 같이 방방 한번 타고 싶었대. 추억 공유, 추억 공유, 추억 공유.
아, 그치, 그치. 월미도였어? 디스코 팡팡 레전드네.
와, 정글의 신 강림했다, 커즈.
맛있다, 맛있다. 와, 아니 정글 CS 차이 뭐야 이거. 지금 밀러 지금 약간 오랜만에 지금 수업 듣고 있거든? 커 선생님의 정글 동상 강의. 와, 너 풀 없잖아.
아니야, 이거 우리 자야야.
너 풀 없잖아. 너 레오나를 노려 사실. 잘 가라. 뭐 어떻게 할 건데?
오!
근데 오히려 너도 죽을 뻔했다잉?
아! 어?
풀궁? 뭐 풀궁 할 거야?
아야, 안 돼, 안 돼.
그래, 그래, 그래. 어딜 그냥. 우리 라칸 궁 있어?
아, 이거. 아, 카사딘이 뒤돌아왔었으면 딱인데, 씨, 까비다.
그러기엔 BDD가 라인전을 저기서 하고 있거든요? 저 뒤로 안 가요, 저기서.
하고 있거든요.
와, 그냥 미드 그냥.
이거 훈련 모드였으면 저기로 순간이동 찍어버리는데. 맞지, 맞아, 맞아.
이걸 연습 모드를 하네.
상대편 정글 침투한 이후에 그
아, 근데 저기서 만약에 엔비가 따섰으면 레전드인데, 그냥.
진짜 레전드긴 했다. 와, 근데 저기 딱 걸려가지고.
계속 때려주니까
뚜시 따시, 뚜시 따시.
예.
와, 따닥딱? 아.
더 때릴 수가 없었지.
자기 목숨이지.
아. 괜찮아, 얘들아. 너네.
약간 참은 셈이 됐는데
이거 나쁘지 않아.
현재 차이가 이제 벌어지고 있습니다.
조금 나빠.
지금 이빨 깨지겠는데? 이가 안 물어가지고?
아, 지금 이만큼 띄워놨어, 일부러.
아, 그래. 이빨 깨질 것 같은데, 그냥?
마우스피스 하나 사야 되나?
제리를 아래쪽 치고
어?
그래서 KT는 적당히 대치하면서 제리가 이득 보기만
조금 제리 개이득인데? Hi hi I'm so high.
그러니까 이렇게
뭐 갈듯 말듯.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아.
야야야. 아이고, 자야 그냥 자야 CS 20개 차이 어떻게 할 건데. 이거 다 라인 다 타는데요 그냥?
아, 중요하지 않아, 중요하지 않아.
라인 다 타, 라인 다 타.
중요하지 않아, 중요하지 않아.
의미가 굉장히 커서 이거는 KT가 나쁠 게 없어요.
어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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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안녕 안녕. Q Q Q.
버돌아. 솔로 킬 한 번만 따자.
집 못 가게 하기. 너 오렙이잖아. 너 평생 오렙이잖아.
평생은 아니야.
아, 그래.
되게 어렵습니다.
미안 미안.
계속해서 커즈가
이렇게 되면은
기분 너무 좋죠.
아, 이러면 5세트인데?
제리도 혼자서
뭔 소리야, 4세트인데.
블라인드 픽 하나 혹시?
4세트야.
자, 이거. 인기인?
Hi. 너 뭔데, 너 뭔데? 궁 맞으면 너 진짜 잘못 맞으면 죽어.
오케이. 빡, 너는?
뭐 hi hi?
아니, <laughs> 여기선 둘이 뭐 하냐고.
그럼 계속 때려. 계속 때리면 계속 때려. 치속 치속 치속.
어?
그럼 이건 감사하죠. 이건 감사하죠. 이렇게 하면 감사하죠. 이렇게 하시면 감사하죠. 그걸 노리고 있었던 거예요. 옆에 세주아니 보셨잖아요. 에이, 왜 그러세요?
아, Q 맞출 줄 알았나 보다.
에이, 왜 그러시는 거예요?
bottom 포탑까지 밀릴 수 있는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거 에이밍 슈퍼 플레이 해버렸죠? 어휴, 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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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 맛있다.
그러네요 지금.
아니, 여기서 원딜 우르곳이야?
어때? 오랜만에 우르고먼들 만나니까 어때?
뭐, 건웅이야?
bottom 원딜로
건웅님이야. 계속 때리면 죽어요.
아, 이거는
계속 때리면.
세주아니가 있는 걸. 그러니까 핑 와드를 지우고 있거든요. 예, 근데도 한번 포탑 이용해가지고 역해각을 노려봤던 건데
안 되지.
됐고 손해도
이건 내 잘못이야. 내가 아까 솔킬 한번 노려보자 했었어.
아, 너 말을 들은 거야? 아, 너 혹시 뭐 이렇게 헤드셋 연결했어?
살짝 텔레파시 연결돼 있나 봐.
아.
나도 몰랐는데 방금 깨달았다.
지금 어떻게 얻어내릴 거야? 이제 어떻게 얻어내릴 거야?
이겨달라고. 이겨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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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줘.
아, 이겨달라. <laughs> 아, 해줘, 해줘. 해줘.
라인전과 미드 정글 간의 어떤 메이킹 능력이라고 봐야 되잖아요.
아이고, 아이고. 세주아니 하나 풀렸다고 게임 이렇게 쉽나? <laughs> 아이고, 뒤로 가요.
카정을 통해서 상대 정글에
우르곳이에요. 우르곳 탱커 나름 잘 잡거든요. 너 궁 없잖아. 너 풀 없잖아. 너 둘 다 없잖아. 너 어떻게 할 건데? 어떻게 할 건데? 잘 가라. 갈갈갈갈갈.
그래서 3대 0입니다.
이게 바로 커즈 세주아니. 아, 너무 약간 세주아니 풀이가 너무 쉽다.
쉽지, 쉽지.
너무 쉬운데? 그 뭐 왜 윌러의 50을 풀었다? 그럼 너네도 한 대 맞아야지. 근데 약간 윌러 50보다 임팩트, 윌러 50보다 임팩트 더 센데 오늘?
근데 커즈가 오늘 진짜 개 잘한다. 아니, 정글의 신이었어, 진짜.
이거 판정 좋거든, 우르곳이 또 이 판정이.
어?
최대한 묶어둘게.
근데 집을 못 가긴 했어, 근데 기인이?
어? 연약해, 연약해, 연약해!
기인이 3,300원 들고 있었어!
<laughs> 아니, 코어테 화나를 들고 있네, 그냥.
아, 집 좀 가, 이 자식아!
시원하진 않게 움직이면
아, 근데 또 후반 가면 저기 또 제리에, 베이가에.
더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카사딘을 골라
하, 쉽지 않다.
언제 활용이 되느냐가 이제 문제인데
자, 딱 빠지고, 그치? 좋아, 좋아. 윌러야, 좋아. 어.
리시 감사해요.
눈치를 계속 볼 수밖에 없습니다.
아, 리시 맛있다.
뒤로 물러나야 되고
아, 맛있어, 맛있어?
이걸 리시를 해주네?
맛있구나.
미드 쪽으로 서 있습니다.
맛있구나.
이거 근데 진짜 바람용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고.
또람용이야, 또람용?
아, 진짜 이거 패치 좀 해줘. 바다용 좀 보고 싶어.
제 마음 같아서는 리브
아, 화염용 보고 싶어, 화염용.
글밴된 거 아니야?
아, 진짜 뭐 비에고 뭐야 이거.
알고 보니까?
충분한 준비가 되진 않아. 키우면서
아니, 리신 왜 하냐? 세주아니 풀리면 되는데.
그니까 리신 왜 하냐? 세주아니가 훨씬 좋지.
<laughs>
아, 이거 전령도 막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라칸
오히려 좋아. 막으러 와봐.
먹으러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용 먹었는데?
아, 얘네들은 지금 일단 꺼리가 필요해서, 꺼리가 필요해서,
근데 미드 1차는 어떻게 할 건데? 우리 너 지켜보고 있다.
전령까지는 먹고 이거 지금 전령도 너무 늦어지면서 베이가
지보, 어, 어, 어?
MB 많이 맞았는데?
그리고
아, MB가 근데 아까부터 약간,
잠깐만, 잠깐만.
자야 한번 잘 보여줄 것 같기도 한데. 오!
오히려, 와! 우와! 우와, 리엔즈! 리엔즈 킬, 리엔즈 킬! 우와, 이거 뭐야. 너 못 깬다, 못 깬다! 잘 가라, 너도 잘 가라. 베이가 킬? 와우, 게임 끝!
와, 김 뭐야?
긴 no look shot, 뭐야.
쪽에서의 파밍.
와, 방금 캐리어에 Q 보는 것 같았다.
와, 아까 1세트에서는 이렇게 실패했는데 이건 바로 성공했는데?
어, 그지, 그지. 바로 성공했지. 기인도 잘생긴 남자거든.
와,
뭐 윌러만 잘생겼어? 기인도 잘생겼어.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카사딘의 인원들이 그냥 싹 정리했습니다.
이게 바로 모르는 척 번호 따기. 번호 제대로 주잖아. 가까이 오잖아. 번호 따러 오잖아, 그냥.
이거 진짜 MB가 그냥 빨려고 이렇게 한 건데.
예. 번호 따러 온다니까.
저 궁 뺐다 이런 느낌으로 한 건데. 아.
과정에서 결국
MB가 번호 따러 와, 제발 번호 주세요 하고 오잖아.
와.
번호 주세요 이러고 <laughs> 번호 주세요 이러면서 오잖아 그냥.
아, 보여드릴게, 보여드릴게. 와.
이게 기인이라고.
맞긴 해. 그게 기인이긴 해.
미쳤네 근데.
야.
팀적으로 콜이 너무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미쳤는데 그냥.
아니, 이거 몇 번 보여주시는 거예요?
똥똥짱똥 똥짱똥짱 뿅. <laughs> 이야.
피디님, 몇 번 보여주시는 거예요? 뭐 3D로 보여주고, 뭐 다 보여주시네, 그냥.
깔깔기갈기갈갈. 와, 근데 진짜 우르고 스킨 진짜 쓰레기 같다.
아.
결국 이렇게 되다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리브 샌드박스의
<laughs> 그냥 깡통 같아.
맞아.
와, 근데 top템 차이 미쳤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그냥 카사딘 해줘하다가 못 해주고 끝나는 그런 느낌 경기긴 하거든?
아니 뭐 상대편은 동료가 뭔가 해준
그러니까 이제 베이가 절대 못 푼다, 너네. <laughs>
근데 베이가 왜 자꾸 풀을까?
도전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object control이 가능했으면 모르겠는데
야, 템 똑같은 거 보소, 그냥.
자, 그러면
그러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4용 타이밍, 그러니까 카사딘이 지금 16이 안 됐거든요.
우리는 뭘 할 수 있을까?
아, 나 할 수 있는 거 알아. 립샘박.
결국에는 내려야 돼요.
4세트 기다리기.
달려들 수 있나요? 용은 40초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laughs> 4세트 밴 픽 회의하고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우리 밴 픽 어떻게 할까? 이거 베이가 너무 무서운데? 약간 이런 거?
야야야, 프로 선수가 경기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벌써
그것도 전략이지. 4세트를 준비하는 전략.
될 때가 많아요.
과연 쟤네가 뭐가 제일 힘들까?
아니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번 경기를 이길 생각을 해야지.
아, 그치, 그치, 그치.
어쨌든 뭔가 안 하면 넘어가고요.
어떻게 이길 건데?
어떻게 이길 거냐면 일단
것 같은데 일단 위쪽으로
<laughs> 일단 카사딘 16을 기다려?
드래곤을 주겠다는 거죠.
그 기다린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긴 해.
근데 일단 용 10초 남았는데?
일단 그냥 카사딘 16렙이 아니라 자야 4코어.
상황 와서
아씨,
아니면은 위쪽에서 교전을 통해서 이득을
근데 디테일 탔는데요, 우르곳? 커즈 안 죽죠?
하루 종일 때려야 되는데 하루 종일.
세주아니? 여기 터진 것 같은데? 잠깐만, 저 궁 빗나갔다? 하지만 클로저?
그래 빠져.
에이밍 두시다, 지금이야.
쓱 빠져. 이게 진짜 각이 안 보인다. 뭐 이길 각이.
그럼 너 가면 너는 어떻게 할 건데? <laughs> 너는?
오케이 오케이. 사건의 지평선 뜨기 전에 빠졌어.
이러면 시간 좀 끌리는데?
역으로 뛰어, 역으로 뛰어.
근데 커즈, I know what you like, boy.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한 번 더. 아, 오케이.
에이밍 킬 먹어, 에이밍 킬 먹어, 에이밍 킬 먹어, 에이밍 킬 먹어.
다 하고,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에이밍 킬 먹어.
아, 까비.
미드라도 밀고 싶은데
근데 너 갇혀있는데? 사건의 지평선. 사건의 지평선이 괜히 1위를 달린 곡이 아니에요. 뭐 각격 다 다는데 그냥? 뭐 그러고 뭐 어떡할 건데.
그럼 방법 하나 생각났다.
뭔데, 뭔데, 뭔데.
벨트 터질 때까지 기다려.
뭐.
그냥 병력들이
<laughs> 안 돼.
그거 안 돼?
또 마음 아픈 기억일 수도 있잖아.
아, 그치.
<laughs> 저번에 말한 게 그거였구나.
드래곤이라는 고가
아, 이거 근데 진짜 약간 되게 상황이 너무 안 좋다.
아, 드래곤 먹어라. 야, 바람용 하나 먹어라.
아.
바람용 하나 먹어라. 이 자식들아. 천용 먹었다. 천용 먹었어.
아무것도 안 먹은 상태에서 거의 7천
가위.
이게 롤을 잘 모르시나 본데 천룡이란 게 우리 팀 천룡이 아니라
아, 오. 아, 그래요? 원래 하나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협곡의 첫 번째 나오는 용인데 저거 그냥 해봤자 딜 있나요?
그럼 너네 노딜이잖아.
딜 있나요? 딜 있나요?
너네 노딜 사망자 아니야?
딜 오냐? 딜 오냐? 딜 오냐?
아, 가가가가 걸렸는데?
딜 떴냐?
잠깐만, 어디로 가냐?
딜 떴냐? 딜 떴냐?
<laughs> 잘 가라!
아,
게임 끝. 16렙이 안 됐네요? 15렙이네요. 16렙이었어도 똑같을 것 같긴 해요, 근데?
감정적이었어요. 지금
어떡해. 1kill 따고 진 거야? 이게 KT야. 이게 BDD 기인이야. 아까 판은 기인이 아니었어.
누구였어? 누구였어?
<laughs> 이거 칸이었어.
킨이야? 킨? 아, 칸이었어?
아니, 칸이었어.
가.
칸이었으면 이겼지.
<laughs> 아.
근데 다 지우긴 했다.
그러니까 도대체 나는 근데 카사딘 약속의 16레벨
오, 와, 클로저.
통해서 상대
약속 누구랑 한 거야? <laughs> 아니 누구랑 한 거야 약속을? 아니 야, 나는 안 했어.
미치아랑, 미치아랑.
나는 야 <laughs> 미친.
미치아랑 했어, 미치아랑.
나는 일단 약속을 안 했거든.
타키꾼! 타키꾼! 스즈메랑 했어, 스즈메랑.
그래서 문을 잘 닫아가지고 못 오게 하긴 했거든.
뭐, 문단속 지렸다, 문단속 지렸다. 이.
아, 여기는 아니고 여기는
이거 어떡할, 커주아니, 이거. 아니, 커주아니한테 궁을 막 얼마나 답답했던 거야, 이걸. 살짝 윌러 선수 흔들렸거든, 멘탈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와 3인 에어범이었는데 저 야스오 있었으면 레전드였는데.
실제로 뭐 때릴 각도 안 나오고 자야도 어떻게 보면
이거. 아니, 왜더라? 왜 그런 거야? 왜 그런 거야?
그 우리 딜러가 아 그거 알지? 솔랭에서 저런 사람 나오면 아니 우리 지금 자야랑 나 없으면 그 채팅 치잖아. 자야랑 나 없으면 못 이긴다고 채팅 치잖아.
근데 그런 건 보통 자야랑 그 카사딘이 잘 컸을 때.
아 그것도 맞지.
<laughs>
하나씩 다 때려잡기에는 너무나도 부족한 게 많다는 거고.
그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자야가
근데 KT 끝까지 방심하지 마. 너네 망골대에서 졌다.
아까 그 세주아니 때리는 거 봤지? 그냥 한 세월 때려도 이게 피가 안 달아.
거주한이거든.
그냥 견제하면 되죠.
탱커들이 제일 좋아하는 시간. 바로 투코어 나왔을 때. 그때 게임 끝내기 투코어 반.
아.
커즈가 벽 뒤에서 그냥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습니다.
뭐, 너 뭐 어쩔 건데.
커즈.
뭐 어쩔 건데.
아니, 뭐, 피가 다 안 달아,
버돌 어쩔 건데.
제일 잘하는 게 리필 세주아니에요.
저거. 그러니까 리필도 달아야지 리필을 하는데, 아니, 그냥 그, 여기 그, 흐르지 않는, 아니, 뭐지?
심지어.
뭐, 계속 그냥 멈추지 않아. 수도꼭지 계속 틀어놓고 그냥.
초코분수야, 초코분수?
그런 느낌이야.
<laughs> 초코분수.
리필이, 이제 리필해주세요도 안 했는데, 그냥 계속 리필이 돼.
상태라서
서비스예요 이러면서.
애매한데? 3분 남았는데?
뭐가 됐든 KT가 무리해주길
자, 자.
근데, 그래도 궁? 궁이 아니라 라칸 큐였어.
라인 클리어 했어. 라인 클리어 했어. 일단
베이가 궁인 줄 알고 흡수했는데 라칸 큐였어.
한타 뺐다. 라인 클리어.
또 해, 또 해. 오늘의 컨셉 또 해. 우르고 그냥 템 안 사고 3000골드 버티기.
생각해야 돼요.
또 해, 또 해, 또 해. 집 가지 마. 베이가 텔 타지 마. 집 가지 마.
바론도 없거든요. 지금 내가 무리할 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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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까비.
뭐, 이 자식아.
와. 근데 야, 최선이었어. 그냥 진짜 잘 걸긴 했어.
아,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최선이었어. 최선이었어.
3세트?
다음 게임 go go, 다음 게임 go go. 원래 이런 판 이런 판 하고 멘탈 잘 관리하고 하는 것도 중요해.
4세트 봅시다. 어이구, 어이구. 와, 기인 결국 814? 이게 우르곳? <laughs> 너네 우르곳 팬 안 해?
그 블리츠가 억제기였나?
시전한 거죠. 블리츠가 안, 그래. 라칸 개 잘하던데? <laughs> 라칸은 훨씬 잘하는데 블리츠 왜 하냐?
잘한다 KT. 아 KT 무서워.
근데 이건 무조건 커즈 아니냐?
커즈지. 커즈지.
우르고트.
커즈 미치긴 했어.
커즈 잘했다. 근데 커즈 진짜 잘하더라. 근데 약간 그 아까 립센은 스타트업 같다 했잖아. 근데 KT는 그냥 현실 KT 같아. <laughs> 돈으로 해결하는데 뭔가 좀 따라가려고 <laughs> 최신식 못 따라가고 약간
커즈 1013인데? <laughs> 미쳤는데.
개 잘했어, 개 잘했어 그냥.
와, 정글에
아니 여기부터가 아니라 2렙부터 보여. 사실 2렙부터 그냥 커즈만 보여줘도 돼 이거.
그러니까 본인이 하나 이득을 보면
개 잘해 그냥.
방금 보여줬어. <laughs> 미쳤다. 안 되겠다. 오늘 렉사이도 한번 하자.
하자! 렉사이 하자!
야, 렉사이 해도 될 때 지금 이 폼이면.
와, top top!
아,
그럴 수 있어.
일단 우르고 픽부터 피어지 받으면 해.
하지만 리브 샌드박스 보여줘.
자, 1세트.